한가로운 설 연휴의 마지막 날, 김영우 전 의원으로부터 갑작스러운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. 지금 바로 연남동으로 와달라는 내용이었다.
아, 근데 오늘 갑자기 여기 연남동으로 저희 제작진을 소집하신 이유가?
아, 내가 지난번에 영우본색 찍었을 때 내가 막 대통령한테 전화했는데 대통령이 안 받았잖아. <laughs>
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.
지금 안 되네. 예, 그리고 내가 좀 이슈의 그 중심 인물들 필요하면 내가 만나겠다, 전화하겠다 막 그랬거든.
예. 직접 만난다고 하셨죠. 그렇게 하셨죠. 예. 사실 뭐, 예.
그래가지고 한 사람 이제 섭외를 내가 했지.
섭외를요?
드디어 했지.
네.
갑시다.
네.
여기서 일로 오라 그러더라고.
대체 누구길래 저렇게 발걸음을 재촉하시는 걸까?
이 집이 유명한 집인가 봐요.
살짝 상기된 그의 표정에서 대박 게스트의 스멜을 감지할 수 있었다.
이 동네에서.
그곳엔 웬 아주머니가 앉아... 아니, 저분은? 설마 나경원?
근데 뭐 예전에는 우리가 뭐 맨날 그냥 원내 대책회의 뭐 이런 거 하고 내가 이제 사석에서 누님이라고 그러다가 또 이렇게 만나니까
다시 누님 생각이 나지 뭐. <laughs> 다시 누님 생각.
그때가 좋았지.
우리 참 젊은 우리 김영우 의원, 내가 지원 유세도 많이 갔었는데 그 동네에, 응?
맞아요. 사실 내가 이제 그 얘기도 하려고 그랬는데 포천까지 오고 막 그랬는데 한나라당 시절부터 이 누님한테 신세를 대부분 많이 졌거든.
그 동네에도 많이. 응, 응. 응, 응.
또 지방선거 때도 이제 단체장 선거 때도 막 그랬단 말이야.
그래요.
나도 그랬고.
응, 응.
근데 신세는 지고 나서 질투를 하는 것 같아.
<laughs> 신세를 질 때만 지고 그 다음에는 몰라라 하더라고.
예.
<laughs> 그래서 내가
그런 게 좀 있을 것 같아. 그런 면에서는 좀 섭섭함이 있겠더라고.
남의 선거 진짜 많이 했지. 응? 그렇게 도와줬는데, 그래서 도와줘서 뭐 당선된 사람들 지금 와서 막 나 욕하고 그러면 좀 어쩔 땐 진짜 인간적으로 섭섭해. <laughs> 당선시키려고 막 골목골목 다니고 그랬는데, 예컨대 <laughs>
요새 그냥 뭐 그 공약 가지고 엄청 저 서로
아니, 공약을 좀 잘 읽어보고 하지. 너무 좋은 공약이야.
청년들 1억 1,700만 원인가? 그 이자 그 보조금 준다는 거죠? 결혼하고 이제 집 사고 그럴 때.
최대한 다 받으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.
최대.
3년씩 이자 지원을 면제해 주니까 최대 청년 주택으로 한번 받고, 신혼부부 주택으로 이자 지원 3년 면제 받고, 그다음에 세 번째 아이 낳아서 아이 낳은 걸로 또 3년 면제 받으면 최대 9년 면제 받을 수 있고.
9년까지?
이런 거 먹어요?
아이, 먹죠.
김영우 의원은 워낙 깔끔해갖고 이거 안 먹을 것 같은데 나는 음식을 가리지 않는 게,
<laughs> 아이, 먹어요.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러네. 나 바로 내장으로.
나는 부산법원의 초임 판사를 했는데 첫날에 부장판사님이 이걸 먹으러 가자 그러시면서 그거 먹어봤나? 막 이러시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왜요? 잘 먹는데요? 그랬더니 갑자기 나는 이런 거 안 먹을 것 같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나 그래서 손해 많이 봐.
이건 되게 맵다.
나경원 의원 그러면 그 이미지가 있잖아.
이미지가 어때서? <laughs> 이미지가 어때서?
아니,
<laughs> 응?
그 시중의 이미지를 얘기하는 거야. 공주 같을 거라는 그게 있잖아요.
내가 우리 당에서 공주는 진짜 우리 당이 힘들 때 맨날 나섰는데, 그치?
그래가지고 그 가짜 뉴스, 카더라 뉴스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제일 많이 시달린 사람 중에 하나가 아닌가. 근데 작년에 보니까 그 뭐 시민단체에서 제기했던 혐의 13개인가 14개 다 무혐의 나오고 그랬잖아.
크게 나누면 한 3개쯤 되죠. 딸 뭐 부정 입학했다, 성적 조작했다, 아들 부정 입학했다.
에,
그 다음에 뭐 내가 그 장애인 올림픽 하면서 뭔가 부정을 저지른 것 같이. 자, 하나도 뭐 정말 해당이 안 된 거고. 요새 또 다시 맘카페에 우리 딸 대학교 성적표가 막 공개되는 거예요.
또, 어,
나는 정말 이거는 인권 침해지.
어,
장애인은 따로 성적을 낼 수 있는 거예요.
예,
그러니까 이제 그걸 모르고 선생님이 막 D를 주시거나 그러면 얘가 막 직접 편지도 보내더라고.
어,
그 이 성적 이 기간 같은 거 있잖아요.
예. 아, 있어요. 그런 제도 있더라고요. 예.
그래갖고 얘 장애인은 따로 내는 거고 얘는 한 번도 결석을 한 적이 없어요.
어,
그러니까 자기는 전부 다 출석을 하고 시험은 잘 못 보지. 근데 리포트 다 냈다고 이렇게 해서 막 그렇게 보내고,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고쳐주신 거죠.
어, 음, 어,
그랬더니 그걸 갖고 성적을 조작했다고 막 그러는데 <laughs> 너무 어이가 없는 게, 사실 부모된 입장으로는 얘는 막 그렇게 은근히 성적에 대해서도 자기는 신경도 쓰고 그랬지만 어디 무슨 대기업에 취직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
어,
우리 아이 같은 경우는 무슨 A 학점을 받아갖고 어디 취직시킨다고 학점을 정정해달라고 뭐 외압을 행사하고 정말 터무니없는 주장들이에요.
아, 그런 것까지 있었구나.
그러니까 검찰도 오죽했으면 무혐의를 했겠어, 이 정권의 검찰이.
이번에 이제 서울시장 딱 출마를 했는데 워낙 이제 많은 추억이 있고 잘한 곳이고 또 정치한 곳이고 그런데 대한민국 서울시를 좀 어떻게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게 좀 있을까요? 네.
지금 내가 중구 국회의원 했잖아요.
그렇죠, 중구죠. 예.
다 추억이 있는 곳이에요. 남산은 어머님이 아프실 때 맨날 어머님하고 같이 산책했던데요.
아,
마지막에 어머님이 힘이 드셔서 걷지 못하실 때 거의 걷지 못하시는데 내가 휠체어를 밀어드렸는데 너무 힘들더라고. 휠체어를 이렇게 오르막에 미는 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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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근데 내가 땀을 펄펄 흘리고 미는 거를 아시고는 어머님이 잘 걷지 못하시는데 굳이 굳이 휠체어를 안 타시겠다면서 막 걸으시는 거예요.
딸 힘들까 봐 그랬나 보다.
그게 딸 힘들까 봐. 근데 그게 지금도 갑자기 생각이 나네. 뭐 그런 추억이 있고, 사실은 어머님이 나한테 매일 어렸을 때부터 늘 하시는 말씀이 정성을 다하라였어.
음,
정성을 다하라.
음,
그러니까 내가 정치를 고시공부하듯이 한 것 같아. <laughs> 정말 열심히.
음, 그,
근데 참 어머님이 계셨기에 아이들도 키우면서 정치를 할 수 있었지. 어머님이 나의 빈자리를 대신 채워주시고 그랬죠 뭐.
음,
갑자기 돌아가신 어머님 생각이 나네.
음,
왜냐면 어머님이 서울시장 선거하고도 관련이 되는 게, 2011년 서울시장 선거를 내가 당이 등 떠밀어서 나갔잖아요.
음, 하라고 그랬지. 예, 예.
그때 다 알잖아요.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나갔는데 이제 마지막에 막 네거티브를 하고 막 그랬잖아요.
네.
1억 피부과니 뭐 아버님 학교에 대한 네거티브를 하고 막 그러니까 어머님 계속 배가 아프시더라는 거예요.
그렇죠.
그래서 아유 내가 뭐 하도 쟤네들이 이상한 얘기를 해서 배가 아픈가 보다. 그리고 병원을 안 가신 거야. 그런데 선거가 끝나고도 계속 아프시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선거가 끝나고 나서 한 달쯤 있다 갔더니 암이 그때 이제 발견됐는데 굉장히 악화되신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만약에 선거만 없었으면 초기에 조금 아프실 때 바로 병원에 가보셨으면 좀 나으셨을 거 아닌가. 그래서 늘 두고두고 미안하지 뭐.
그게 그냥
갑자기 서울시장 선거를 앞두고 어머님 생각이 나네.
그때 그게 어머니가 마음의 병이 되셨구나. 막 그냥.
뭐 그런 것도 있겠지.
예, 예. 단순한 반문연대, 뭐 문재인 잘못하니까 뭐 다음에 우리가 정권 잡겠지라고 하는 이 얄팍한 이런 정도의 보수 가지고는 택도 없고.
택도 없지. 시장이 되면 국무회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유일한 야당 국무위원입니다.
아, 맞다. 예.
제가 독하게 섬세하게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지금 시민들, 국민들이 느끼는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문재인 정권이 지금까지 해온 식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. 바꿔줘야 되거든요. 제가 정말 이 부분 강단 있게 이야기하고 정말 섬세하게 말씀드려서 꼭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요. 독하게 섬세하게 나경원답게 확실하게, 그죠? 기대할게요. <laughs>